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드래곤네스트2 에볼루션의 정식 출시일이 정해져서 관련돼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기존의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되게 기대하고 있는 게임입니다. 제가 이거 원작, 그러니까 PC게임이죠. PC게임도 참 재미나게 했었고, 망하긴 했지만 드래곤네스트 M도 되게 열심히 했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뭐 소리 소문 없이 뭐 다 사라졌었는데, 그러다가 드디어 드래곤네스트2 에볼루션에 이제 어떻게 보면은 사전 예약 시작, 그리고 이제 정식 출시일이 좀 정해져서 기대를 하고 있는 중인데, 아무래도 이제 원작의 그런 감성을 조금 살려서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던전 파밍이라든지 좀 컨트롤 위주의 좀 게임이 될 것 같은데, 관련돼서 조금 더 자세하게 이야기해드리자면, 우선은 이제 사전 예약, 지금 벌써 이제 이게 글로벌 런칭이거든요. 그래서 글로벌 런칭이다 보니까 사전 예약자 수가 좀 많은데, 저도 처음에 이거 너무 많은 거 아니라고, 많은 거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아무래도 이게 이제 글로벌 런칭이다 보니까 글로벌 사전 예약을 진행을 했고, 그래서 500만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나 봐요. 근데 실제로 지금 이제 480만이기 때문에 조만간에 이제 500만원 돌파해서 모든 보상을 받을 수 있을 것 같기는 합니다. 출시일이 이제 7월 20일이에요. 그래서 3일 정도밖에 안 남았거든요. 그래서 살짝 위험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3일 안에는 충분히 이제 500만원 찍을 것 같고, 아무튼간에 이제 사전 예약자는 벌써 이제 500만이 되어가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이제 즐기려고 하시는 분들은 꽤 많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게임성 부분에 있어서는 좀 궁금하실 것 같은데, 원작의 감성을 좀 살린 것 같아요. 그래픽적인 부분은 조금 더 어떻게 보면 3D 모델링이 약간 더 이제 어떻게 보면 세련미 있게 좀 변경이 되었고, 그에 따라서 이제 원작에 나왔던 이제 보스들이 등장하는 것 같은데, 요것만 보더라도 확실히 원작에 비해서는 더 그래픽적인 부분이라든지 좀 더 어떻게 보면은 되게 잘 갖춰진 느낌? 그런 느낌이라 가지고 개인적으로는 요 이제 어떻게 보면 인게임 캐릭터 퀄리티는 나빠 보이진 않고, 이런 이제 캐릭터들을 통해 가지고 이제 4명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는 거죠. 직업이 4개니까. 그래서 이런 이제 4명의 이제 캐릭터 중에 하나를 선택, 펫과 함께 이제 전투를 진행하면서 이런 이제 보스들을 잡아가게 되는, 또 계속해서 이제 던전들이 이제 준비가 되어 있고, 그런 이제 던전들을 파괴하면서 이제 성장을 하는 형태인 것 같은데, 요거 보더라도 이제 보스들의 이제 패턴이 좀 다양한 걸로 보여요. 그래서 최근 들어서는 좀 MMORPG 위주로 나오다 보니까 약간 좀 컨트롤 재미보다는 약간 자동에 치우친 부분인데, 이것도 물론 자동이 당연히 있겠죠. 네, 이제 보스 파밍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더 컨트롤하는 재미를 주지 않았을까. 그리고 원래 드래곤 네스트가 그런 이제 컨트롤 재미하는 부분으로 많이들 즐겼었거든요. 원작이라든지 M이라든지. 그래서 이 이제 2도 그런 부분들을 좀 잘 살려서 출시하지 않았, 아니, 그 이제 준비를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간에 이렇게 이제 게임 관련돼서도 간단하게 좀 이야기를 해보게 되었는데, 7월 20일 이번 주 목요일날 출시가 되줘서 출시와 함께 저도 한번 달려볼 예정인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사전 예약 후 이제 오픈을 기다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이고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